이 백핸드랑 포핸드 치는데요.
예.
뒤꿈치 좀 들고 움직여봐요.
예. 음.
자, 내리지 마요. 자, 뒤꿈치 살짝 들, 양발 두 개 다 들어야 돼요.
음.
자, 살짝 들면서, 자, 자, 뒤꿈치 늘어나요. 계속. 계속 주고 있는데 가면서 계속 주고 없잖아요. 뭐냐면 여기서 가자마자 붙어붙잖아요, 뒤가.
음. 음.
사, 오, 사, 뒤꿈치, 어? 여기서, 여기서 주고 없다고요.
음.
자, 여기 백핸드 할 때 괜찮았거든요.
음.
괜찮았는데 여기서 딱 붙어버릴 것 같아요.
음.
여기 뒤가 여기서 들어진 든 상태예요.
음. 음.
했죠? 든 상태에서 계속 있어야 이렇게요.
음.
든 상태예요.
네.
얘는 내리더라도 뒤꿈치.
음. 네.
아, 소리가 들려 벌써. 자, 뒤꿈 왜 뒤꿈치 드시냐면 포핸드 치실 때 이렇게 돼 있으면 뒤, 뒤꿈치 다, 다, 닫아본다고.
음. 음. 음.
몸이 약간 이렇게 돼 있어야지.
음.
예, 앞으로 약간 숙여놓은 상태로 팔로 잡아요. 숙이세요. 이렇게. 봐봐요. 지금 오른쪽에서 소리가 쿵 나잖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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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앞, 앞으로 약간 숙여놓은 상태로 가요. 뒤꿈치, 뒤꿈치 계속 드러나야 돼. 드러나야 돼. 잡을 때도 들, 들고 있으려고 해서 살짝씩 이렇게 잡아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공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속도에 맞춰서 다리에 움직이셔야 돼. 미리 움직이면 안 돼요. 하나, 둘, 뒤꿈치, 다시 뒤꿈치 든 상태로, 음, 약간 든 상태로 앞으로 약간 숙이고, 음, 앞으로 숙여놓고 쳐야 돼요. 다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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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다리 아파야 되는데 지금 괜찮아요? 긴장 있어요, 다리가 여기?
없죠. 예.
없으면 안 되는 상태예요. 본인이 알아, 나는 몰라.
예.
본인이 체크해야 돼.
예.
다리가 편안하면 어, 스텝이 안 될 거고 계속. 음. 그렇죠. 자, 뭔가, 뭔가 종아리가 힘이 잔뜩 들어가야 맞는 건데 종아리 쪽.
예.
응. 응. 그렇지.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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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부터 빼지 말아봐요. 다리부터 해봐. 다리부터 한번, 다리부터, 다리부터 하고 손 내려. 다리 손, 다리 손, 다리하고 손, 다리하고 손. 그렇지. 약간 그런 느낌. 손을 좀 늦게 빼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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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리하고 손. 그렇죠. 뺄 때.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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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 이러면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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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 아, 음.
음.
커트 할 때는 되던데.
예.
커트 해봐요. 계속, 그, 아, 뒤꿈치 닦고. 계속 해봐요. 해봐요. 계속. 그렇죠. 자, 뒤꿈치 내려오지 말고 계속.
다시. 투, 그렇죠. 바꾸고, 손 전환하면서, 그렇죠. 손 되잖아.
예.
자, 봐봐요.
음.
서브 쳤어. 해봐, 리듬 잡아봐요.
예.
자, 툭.
음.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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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커트볼 올려봐요.
예.
다, 다, 다. 뒤꿈치가 거기서 붙어있으면 끝난 거 이미.
예.
여기서 봐봐요. 탁 올린 순간 뒤꿈치 살아있어야 돼요.
음. 예.
빈볼 칠 때, 자, 올리고 가서 내리면 뒤꿈치 살려있어야 돼.
예.
그렇지. 너무 좋아. 다시 커트하고 뒤꿈치 살리고, 살려놔요. 그대로 가서 웅, 웅, 퉁. 응. 자, 뒤꿈치. 그렇죠. 뒤꿈치 보고 있으면 안 돼. 죽어 있으면 안 돼. 치고 죽어 있으면 안 돼. 치고 살려있어야 돼. 방금 됐네. 응. 자, 자. 뒤꿈치 들면 서, 서 있기 힘드니까 계속 움직일 거라 보니 나눠서 움직이라고. One, two. 그렇게. One, two, 뭔가. Two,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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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뒤꿈치 붙으면 안 돼. 아, 붙으면 안 돼. 뛰고. 자, 뒤꿈치. 오, 예.
예.
약간 될락 하는 것 같은데.
예.
자, 해봐요. 뒤꿈치. 붙으면 안 돼. 빨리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살짝씩. 하, 탕 말고. 치고 나면 또 있어야 돼. 뒤꿈치가. 치고 나면 약간 탕 하고. 그렇죠. 하, 라. 응. 아. 따라오고 뒤꿈치 올릴게. 후, 뒤꿈치. 후, 후, 후. 뒤꿈치 본인이 뛰어. 본인이, 본인이 드러나. 본인이 드러나. 본인이 드러나. 그렇죠. 쭉 들린 느낌으로, 들린 느낌으로. 그렇죠. 들린, 들린 느낌으로, 들린 느낌으로. 그래야 잔발이 떨리는 거예요. 그렇죠. 잘게 잘게 쪼개서 가는 거지, 잔발이. 탕, 탕. 발바닥에 뒤꿈치로. 그렇죠. 그리고 뒤꿈치를 이렇게 약간 들리는 느낌.
계속 들고 있어요.
좀 더 가벼워지잖아요.
예, 지금 깨지긴 하네.
그래. 자, 자, 탕, 뒤꿈치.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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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치고 움직이고, 치고, 치고 리듬, 치고 뒤꿈치 내려놓지 마, 치고 들어가자마자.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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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그리고 스텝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 여기, 여기 충전기 있잖아요.
예.
여기서 내가 이, 이쪽 쳤죠?
예.
그러면 말 안 해도 이쪽으로 가려는 그런 의지가 있어야 돼.
예.
뭐 벗어났죠? 그럼 바로 이에 가야 돼요.
예. 예.
말 안 해도 바로.
예.
뭔지 알겠죠? 반성처럼 가야 돼.
예.
자, 바로 가야 된다고요.
예.
올리자마자. 벗어났죠? 벗어났죠? 그렇죠? 그렇게. 벗어, 보고 벗어나는 대로 가요, 다시.
예.
벗어서 견디지 마요, 거기서.
예.
자, 그렇죠. 이렇게. 자, 벗어났죠? 빨리 가요. 그렇죠? 그렇게.
예.
제자리로. 그런 스텝도 중요해요. 자, 가요. 음.
벗어났다가 가야 돼요. 갔다가 가야 돼요. 그렇게. 자, 갔다가 벗어난 대로 가요. 다시 돌아가요. 치고 돌아가려고 해야 돼. 치고 돌아가려고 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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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쪽으로 가면서 벗어났으면 다시 가. 벗어났으면 다시 가. 그렇죠. 그렇게. 그렇죠. 자, 벗어났으면 다시 가. 응. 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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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벗어났으면 다시 돌아가. 다시 와. 돌아가. 그렇죠. 벗어났으면 돌아가 빨리. 그렇죠. 그렇죠. 돌아가면서 공을 봐요. 그렇죠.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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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려고 해야 돼. 거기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그렇죠. 집으로 하고, 하고 집으로. <laughs> 그렇게 바빠지는 거야.
네.
자동으로 돼. 그렇게 하면.
됐어요?
자, 자, 하고 집으로, 하고 집으로, 하고 집으로. 일단은 그렇죠. 집으로 갔다 나와야 돼. 항상 집으로 갔다 나와. 집에 갔다 와. 집에 갔다 와. 그렇죠. 자, 집에 갔다 와. 집에 갔다 와. 그렇죠. 집으로 가듯이, 가듯이. 그렇죠. 자, 치고 집으로 가야 돼, 일단은. 그렇죠. 다시 와. 음. 자, 하나, 둘, 하나, 둘, 툭, 하나, 자, 자. 벗어났다 얼른 가고 집으로. 벗어났다 가죠. 그렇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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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으로, 집으로 갔다가 얼른, 그렇죠. 집으로 하고 돌아, 빨리 가요. 서 있잖아요, 지금요. 하고 가요. 제자리로, 그렇죠. 자, 하고 가요. 다시 와요. 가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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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다, 그렇죠. 집으로 빨리 가요, 일단. 예. 그것이 스텝이란 게.
네.
예. 음. 자, 툭. 나이스. 근데 상대가 이리 줘요. 이렇게. 그럼 스텝 안 해도 돼요, 거기서는. 별로. 그냥 약간, 약간 느낌만 해.
네.
봐봐요, 봐봐요. 여기서 스텝을 별로 없어도 되겠죠? 근데 여기서 봐봐요. 하고, 어떻게 해요? 앞에 가는 연습.
네.
자, 벗어났죠, 벌써? 또 벗어났죠, 얼른 가죠? 그렇죠? 벗어났다 얼른 가요. 가면서 잡는 거예요, 제대로. 제대로 가면서 잡는 거야. 제대로 가면서 만들어요. 그렇게. 음, 그렇죠. 자, 자, 자. 그렇죠. 자, 벗어났네. 또 벗어나고. 벗어났네. 그래도 다시 갔다 오려고 해야 돼. 다시 가려고 해야 돼. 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돼. 그렇죠. 그렇게. 그거요. 또, 자, 자리 잡혔네. 별로 안 움직여도 되겠네. 이거는. 이런 거는. 그냥 앞뒤로만 움직여. 이거는 사실. 그렇죠. 벗어났다. 얼른 가. 그렇죠. 벗어났다. 얼른 가. 하고 왔다 가. 왼발로 왔다가 가든지. 그렇죠. 그렇게.
네.
<laughs>
나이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예.
만들고 둘, 셋, 셋. 하나, 둘, 셋, 셋. 치고 움직이고, 치고 움직이고, 어디로 움직이는 거? 가려고 하는 거. 예, 그게 움직이는 거야. 치고 움직이는 거지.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치고, 치고 되돌아가요. 치고 되돌아가요. 치고 되돌아갔다가 다시 와. 치고 되돌아가요. 그렇게. 치고 되돌아가요. 얼른. 그렇죠. 자, 치고 되돌아가요. 그렇죠. 어, 치고 되돌아가요. 치고 되돌아가요. 그렇게.
네.
예.
어, 네.
치고 되돌아가. 다시 와. 그렇죠. 예.
네.
자, 올리고 가요. 하나, 둘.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치고 가요. 그렇죠. 쳤다가 빨리 갈라게 해야 돼. 나이스. 얼굴 딴 사람 같은데? 자, 가요, 빨리.
네.
또 가요. 갔다가 와야 돼, 계속. 언제 뺄지 모르니까 상대가.
네.
응. 응. 자, 자, 벗어났네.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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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